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공업통계 두 번째의 장이 되겠습니다. 바로 검정과 추정이죠. 앞부분에서 확률과 확률 분포에서는 어떻게 보면 검정과 추정을 하기 위한 먼저 전초전으로서 수리적인 모델을 우리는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서부터 시작하려고 하는 검정과 추정이고요. 이 내용이 우리는 기술사 시험 문제에서 상당히 많은 분량, 상당히 응용이 되면서 상당히 넓은 범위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강의를 하면서요, 제일 먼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 검정이란 무엇일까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 말 그대로 검사를 해서 검사를 하였더니 어떠한 상태이다 라는 것이, 즉 기존의 값하고 값이 같으냐 같지 않느냐 또는 더 크냐 더 작으냐 뭐 이런 개념을 나타낼 수 있는데, 그 값을 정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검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증명을 한다라고 해서 검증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 그것은 어떻게 보면 뭐 틀렸다라고 해도 되고 맞다라고 해도 될 수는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야기하는 것은 검사를 해서 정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검사해서 정하게 됩니다. 무엇을 정하느냐? 검사를 해서 누구 말이 맞는지 이것을 우리는 에이치 제로와 에이치 원으로 구분을 할 것이고요. 야를 우리는 귀무가설이라고 하고 야는 귀무에 대립된다 해서 대립가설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귀무가설이 맞는지 아니면 대립가설이 맞는지를 증명하는 학문, 이것이 바로 검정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 바로 귀무가설이 틀리면, 즉 기각이 되면, 귀무가설이 기각이 되면 에이치 원이 대립가설이 맞다가 되는데, 맞으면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면 야가 그러면 기존의 값은 아니다는 말이지. 예. 그러면 무엇으로 변하여서 라는 추정이라는 것이 나오게 합니다. 추정. 추정은 우리는 또 한자로 추리해서 누구 말이 맞았는지를 추리해서 그것에 대한 값을 어느 정도 돼요 라고 해서 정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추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사 시험 문제에서 대부분은 바로 검정과 추정이 나오게 되는데, 이 추정에는 다시 하나의 값으로 추정하는 점추정이 있으나 이것은 시험 문제라고 하기는 곤란하고요. 바로 구간 추정이 되겠어요. 바로 구간 추정이 우리는 대부분을 차지하겠죠. 이것이 나아가게 되면 있는 집단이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세 개, 네 개, 여러 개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검정과 추정을 할 것이고요. 그럼 이 추정이 확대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우리는 디오이, 즉 실험계획법에서도 추정이 있는 것이죠. 실험계획법에서도 또 검정이 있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검정을 하는 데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라는 것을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사에서 정한다. 우리는 간단하게 생각했을 때 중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평균, 평균, 문, 문자, 그 문자로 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 뮤가 변했을까요? 안 변했을까요? 안 변했으면 뮤오라고 하고요. 뮤오 값에서 이번에 변했는 값이다 라고 하면 뮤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즉 평균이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라는 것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거의 대부분이고요. 다음에 얼마나 흩어졌냐라는 산포가 됩니다. 산포에는 우리는 시그마 제곱 분산이에요. 분산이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라는 것이 있겠죠. 다음에는 뭐가 있을 수 있느냐면 중심과 산포하고 나면 이제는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네요. 우리는 주사위가 정육면체 주사위가 맞아요? 안 맞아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자, 이런 것을 우리는 뭐냐면 정규 분포를 해요? 안 해요? 적합도 검정이라는 것도 있어요. 적합도 검정. 또 다른 말로 어떤 동일한 조건에 대해서 동일성 검정. 형태는 다릅니다만 계산하는 방법은 같습니다. 또는 뭐 독립성 검정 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중심이 달라졌어요? 안 달라졌어요? 산포가 달라졌어요? 안 달라졌어요? 분포가 정규분포 맞아요? 안 맞아요? 푸아송 분포가 맞아요? 맞지 않아요? 남녀의 성격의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음식의 선호도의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이런 것들 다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뭐 동일성, 독립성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가장 큰 것이 바로 뮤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뮤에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뮤에는 참 많아요. 뮤에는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평균을 짓고 있는 진짜 뮤가 있고요. 또 뭐가 있느냐면 계수값으로 이야기했을 때 부적합 법률의 차이가 있나 없나 P가 있어요. 또 부적합 수의 차이가 있나 없나 M이 있어요. M. 이런 것을 또 검증할 수 있습니다. 또 집단이 두 개예요. 뮤 원, 뮤 투.
피에이, 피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또 엠에이, 엠비 집단이 두 개인데 차이가 있나 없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집단이 그러면 세 개인 경우는 어떻게 돼요? 뮤 원, 투, 쓰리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돼요. 그래서 세 개 이상인 경우에는 세 개 이상인 경우는 바로 어디서 handling 하게 되느냐면 바로 실험계획법이라는 곳에서 하게 됩니다. 실험계획법에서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실험계획법에서는 무슨 분포로 해요? 그러면 이제 확률 분포가 나오는데 바로 F 분포로 하게 되고요. 여러분 F 분포는 앞에서 배워놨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엄청나게 지겨울 정도로 할 거예요. 또 시험 문제도 계속 나올 것이고. 다음에 하나하나를 다시 갑니다. 평균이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뿐만 아니라 평균이 커졌어요, 평균이 작아졌어요, 이렇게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는 한쪽 달라졌어요 하면 변했어요 라고 하면 양쪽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뮤가 달라졌어요, 안 달라졌어요를 검증하는데 여기에서는 문제가 뭐가 있느냐면 바로 시그마라는 거예요. 이 중심이 변했는가 변하지 않는가 또는 커졌는가 작아졌는가를 할 때 이 시그마 값을 아는가 모르는가에 따라서 시그마를 기지면 정규 분포이고 U 분포이고 시그마를 모르면 T 분포로 하게 되는 내용이 되겠어요. 집단이 세 개 이상인 경우는 F 분포를 하는데 두 개까지는요. 바로 하나일 때 만약에 시그마를 안다 그러면 U 분포, 모르면 T 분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계수값인 P라든가 M은요 전부 다가 시그마 미지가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럼 야는 전부 다 집단이 하나든 둘이든 전부 다 뭘 한다? 바로 U로 하게 됩니다. U 정규 분포로 하게 됩니다. 다음 분산으로 가져가 볼게요. 그럼 분산은요 라고 하면 분산이 하나가 달라졌어요 라고 하면 무슨 분포가 되느냐면 X제곱 즉 카이제곱 분포라는 것이 앞에 나왔으며 다음에 집단이 두 개, 두 집단의 분산의 차이가 있나 없나? 그러면 이건 또 F예요. 그럼 이건 또 F 분포가 되겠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평균에 대해서도요. 바로 정규 분포하고 T 분포 두 개가 있고요. 정규 분포.
분산에 대해서도요. 집단이 하나인 경우에는 카이제곱 분포, 두 개일 때는 F 분포가 있고요. 다음 적합도 검정, 동일성 검정, 독립성 검정은 분포의 명칭이 뭐냐면 카이제곱 분포라고 합니다. 공식은 다릅니다. 여기에 있는 카이제곱 분포와 여기에 있는 분산의 카이제곱 분포의 공식은 달라요. 여하튼 카이제곱 분포로 하게 됩니다.